풀지 못한 악연에 대해서 제가 잠깐 말씀드리고 오늘 규탄 발언하실 분들을 어, 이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이 년에 경총이 발행한 노사 관계 공식 자료집이 있습니다. 그런 게 있다고 합니다. 경총의 공식 자료집에서 경총의 책임자들은 우리 콜텍 노동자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콜텍, 콜텍 국내 공장을 폐쇄시키는 이유는 노동자들 때문이고, 그리고 해외로 먹튀한 콜텍 자본을 이해할 만하다라는 망발을 저들이 공식 자료에서 쏟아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사 년, 십칠 년 그리고 올해까지 우리 공동투쟁단 동지들, 금속노조 조합원 동지들과 함께 바로 이 자리에 와서 그리고 또 진입하여서 저희들 항의서한을 전달하려고 했지만 번번이 저들은